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진짜로 기대하셔도 되거든요. 그 정도로 아주 좋은 차량인데, 이렇게 좋은 차량 아, 빨리 선점하시지 못하시면 너무 아쉽잖아요. 영상 늦게 보셔갖고 차 구매 못하시는 고객님들, 예, 만약 그런 경우, 예, 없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 눌러주시면 우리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십시오. 자, 오늘 제가 설레발 쳤습니다. 예, 오늘 설레발 쳤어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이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은요, 아주 큰 장점과 아, 요만한 조금 단점이 예, 공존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고객님들은 우와 너무나 좋은 차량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고, 어떤 고객님들은 아, 좀 조금 그런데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조 팀장 같으면은 이 차량은 무조건 삽니다. 일단 연식 이천십구 년 일월에 등록된 정식 이천십구 년식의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뭐 그냥 뭐 그렇죠. 예, 그냥 so so 뭐 그냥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들 선택하시는 등급. 이 차량은 추가된 옵션만 약 구백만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 적용이거든요. 그런데도 추가 옵션이 약 구백만 원이에요. 어마어마한 차량입니다. 어마어마한 차량. 단점은요, 주행거리가 조금 있어요. 주행거리가 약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그래서 오늘 엔진룸 가장 먼저 공개합니다. 엔진룸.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진 소리 너무나 좋아요. 엔진 소리. 예, 엔진 소리 뭐 우리 고객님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만큼의 아주 좋은 엔진 상태. 말씀드렸듯이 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스마트 센스팩 기본, 어라운드 뷰 기본. 자, 첫 번째 추가 옵션 풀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라이팅 팩이 추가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와, 이쁘죠? 요 모습 보시고 프레스티지라고 생각하신 고객님들 계실 거예요. 예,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 엘이디 라이팅 팩이 추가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십구 인치 크롬 휠이 기본 적용이죠. 예, 휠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데 요거 제가 복원 처리해 드릴게요. 타이어 tread 엄청 많이 남았습니다. 타이어 tread 뭐 한 칠십 퍼센트까지 넉넉히 남았고, 자, 두 번째 단점은요, 지금 보이시는 조수석 쪽 앞 펜다와 앞도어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어요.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는 부위고요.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가가 많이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장점, 추가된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됐어. 파노라마 썬루프. 우리 고객님들 G 팔십 차량 중에 파노라마 썬루프 찾으시는 고객님들 계신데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됐고요. 자, 이 모습 보면은 차를 사시고 싶으실 거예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됐는데 거기에 베이지 시트와 베이지 내장재입니다. 베이지 시트, 베이지 내장재 우리 고객님들 너무 좋아하시는데 나파 가죽이 적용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들어간 차량이에요. 뭐 단순 교환이 있기는 하지만 뭐 단차도 전혀 없고요. 예, 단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전자식 사륜, 예, H트랙이 추가로 들어간 차량. 아, 이거 오늘, 아, 이거 옵션 설명해 드리다가 아마 시간이 다 갈 것 같아요. 예. 트렁크 안쪽 공간 너무 넓죠? 예, 이런 부분은 뭐 제가 빨리빨리 좀 지나갈게요. 그래도 우리 고객님도 또 침수 흔적은 보셔야 되죠. 아무리 급해도 침수 흔적은 보셔야죠. 보시는 것처럼 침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조 팀장이 침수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이라고 누누이 누누이 말씀을 드려요. 허위 매물이다. 제발로 경찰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일이에 신고하십시오. 이쪽도 휠, 예, 스크래치 있는데 복원해 드릴게요. 타이어 tread 역시 많이 남았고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뭐 또 하나 추가 들어갔어요. 뭔가가 또 추가 들어갔습니다. 뭐가 또 들어갔습니다. 예, 막 비춰드리고 있는데, 와, 이게 나파 가죽, 예, 이 파이핑 적용된 나파 가죽, 와, 멋있어요. 부드럽고 이쁘고, 아, 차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자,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 부분 보시고, 예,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보시고 보험사 연락하시면 되시겠죠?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보험사에 꼭 잊지 마시고 말씀하시면 되시고요. 자, 이 차량은 실내 클리닝도 마친 차량이에요. 딱 보시면은 너무 이쁘잖아요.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놨다라는 거. 주름 아주 약간 있어요. 미세하게만 주름 있고, 오, 이 시트 너무 좋은데요? 나파 가죽 원래 주름 많은데 주름도 없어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없죠. 예.
리얼 우드까지. 리얼 우드. 아, 리얼 우드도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로 들어가야지 우리 또 선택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예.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 들어갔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외관 어떠세요? 뭐 실내도 보셨고, 와, 너무 좋죠. 아마 지금 뭐 탐내시는 고객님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가장 빨리 우리 고객님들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저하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조 팀장이 뒷좌석부터 앉았습니다. 뒷좌석의 옵션, 조금 전에 눈치채신 고객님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 차량 뒷좌석 컴포트가 또 추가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뒷좌석 컴포트 G 팔십에서 흔치 않지만 고객님들은 많이 찾으시는 옵션. 자, 뒷좌석 전동 시트죠. 뒷좌석 전동 시트가 이렇게 추가로 들어간 차량이라는 거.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된 차량이라는 거. 이 부분만 보시고도 지금 뒷좌석에 앉은 이 실내 전경 보시고 그냥 차량 선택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조 팀장 같으면 이 차를 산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런 어마어마한 어, 추가 옵션 그리고 실내 분위기 때문이거든요. 뒷좌석 시트 너무나 좋아요. 주름, 뒷좌석 시트도 주름이 없습니다. 역시 나파 가죽. 와, 역시 부드럽습니다. 역시 부드러워요. legroom도 엄청나게 넓죠. 아우, 도어 트림은 볼 때마다 너무나 이쁜데, 보, 도어 트림 진짜 이뻐요. 아마 보시면은 우리 고객님들 홀딱 반하실 거고요. 뒷좌석에서 보시는 이 파노라마 썬루프, 와, 이 개방감도 뭐, 뭐 이거 어떻게 표현을 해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그냥 직접 오셔갖고 확인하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 파노라마 썬루프, 베이지 시트, 베이지 내장재, 리얼 우드, 이 분위기, 이 분위기는요 제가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 그냥 직접 오셔갖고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제 저하고 앞좌석으로 가셨고 앞좌석 옵션 한번 볼게요. 자, 앞좌석으로 왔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리얼 우드 말씀드렸죠. 예, 보시면은 어우, 이 대시보드 쪽에 리얼 우드, 어, 멋있습니다. 아주 분위기 너무 좋죠. 이 베이지 내장재와 그리고 약간의 그 진한 초코 브라운까지 어우러지는 이 부분, 아, 이 부분 분위기 정말 뭐 그냥 우리 속도 끝내줘요. 그냥 끝내줍니다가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은 주름 없죠. 어, 나파 가죽이라 너무 부드럽죠. 그리고 이 앞쪽에 앉았을 때 이 또 파노라마 썬루프 개방감은 뒷좌석에 앉았을 때하고 또 다른, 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운전하시는 운전자분도 어우, 아주 기분 상쾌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구 점 이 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어라운드 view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주차 어려워하지 마시고 아주 손쉽게 주차하시면 되시고요.
자, 아래쪽 보시면 십구 년식은 예, 디브이디 플레이어는 빠져 있습니다. 대신 장점은 예, 어, 내비게이션 맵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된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예, 그런 연식이죠. 그리고 어, 터치, 터치감이 좀 좋아졌어요. 예, 이 보시면은 예, 터치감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예, 그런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어, 내비게이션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계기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십사만 팔천칠백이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뭐 조금 전에 엔진룸, 예, 우리 고객님도 확인하셨죠. 엔진 상태 정말로 좋습니다. 미션 상태 역시도 뭐 아주 아주 훌륭하고요. 고객님들께서 뭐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데 그래도 찜찜하시죠? 저희 단지에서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해 드립니다. 뭐 고객님들께서 어, 차량 인도 받으시고 조금 이상하다 싶으시면 연락 주세요. 바로 보험사하고 연결해서 어, 우리 고객님들 무상 서비스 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보시면 에이치유디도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운행을 하십시오. 예, 차량 주행 정보 전부 다 이 HUD 통해서 음, 제공받으시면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핸들 오른쪽 보시면은 이제 smart cruise control, 예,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잖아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도 우리 고객님들 아주, 어, 편리하게 이용하시고 긴급제동 들어가 있으니까 또 안전하게 운행을 하시면 되시겠죠. 어우, 다시 봐도 난 너무 이뻐. 와, 이 부분 진짜 저는 너무너무 이쁩니다. 이게 옵션이 역시 많이 들어간 만큼 실내 분위기도 너무나 좋고요. 와, 정말로 아마 고객님들 오셔갖고 이 차량 보시면은 홀딱 반하실 겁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자, 이천십구 년식의 G80 마지막 좋은 느낌은 로고 퍼들램프죠. 로고, 로고 퍼들램프까지 적용된, 정말로 뭐, 아, 이 차량 고객님들 보시고서 마음에 안 드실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너무 좋은 차입니다. 너무 좋은 차량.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식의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추가 옵션 약 구백만 원, 거기에 베이지 시트와 베이지 내장재까지 적용된 정말로 정말로 홀딱 반할 만한 G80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G80 차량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빠른 전화 주셔야겠죠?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정말 빠른 전화 주셔야 돼요. 예, 이 차량은 먼저 보신 분이 임자입니다.
어, 차량 뭐 궁금하신 점 또는 주행거리가 조금 있으니까는 뭐 시운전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고객님들, 예, 전화 주시고 시운전 오셔갖고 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차량 주문하시고요. 그리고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차량 받아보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조 팀장이 약속드렸던 부분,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당연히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당연히 없습니다. 제가 그런 차량 팔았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 드린다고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